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쇼핑메이트 샌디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뷰티 아이템부터 저의 취향을 완전 가득 담은 패션 아이템까지 쫙 소개해드릴 건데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들이 많아서 꼭 끝까지 확인해 주셔야 되고 오늘 이벤트가 대박이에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봄, 여름에는 옷 소재가 좀 얇아진 만큼 가방 소재도 좀 달라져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다양한 룩에 좀 쉽게 매치되는 그런 아이템이 필요한데 여기에 딱인 제품을 발견했는데 바로 칼린의 신상 가방입니다. 칼린이 이런 걸 잘하거든요. 저는 이번 신상 중에서 지금 제가 선택한 이 루크백 스프링 그레이 컬러가 딱 마음에 들었는데 디자인이 요즘 데일리룩의 제격이면서 굉장히 실용적이더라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우선 크기가 딱 적당하고 사각 형태로 제작이 되었는데 수납이 이렇게나 잘 돼요. 그리고 내부에도 지퍼 포켓이 있어서 실용적으로 소지품을 보관할 수도 있었고요. 여기에 스트랩이 이렇게 통통하고 귀엽게 제작이 되었는데 이렇게 리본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근데 여기서 대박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스토퍼가 있어가지고요. 요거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스토퍼를 늘리잖아요. 그러면 가방 끈 길이가 늘어나는 거예요. 대박이죠. 그래서 tote, shoulder, crossbody three-way로 연출이 되어서 데일리백은 물론이고 여행백까지 싹 가능. 특히 마그네틱으로 오픈 클로징해서 물건 막 빨리 꺼내야 될 때 너무 편하거든요. 근데 또 가방 입구는 지퍼로 마감을 해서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었어요. 유럽에서 우리 이런 가방이 딱 필요하잖아요. 또 소재는 이렇게나 가볍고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매력적이기 때문에 만지고 싶은 그런 퐁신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들게 되고 칼린의 시그니처 퀼팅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무드를 만들어줘요. 제가 선택한 컬러 말고도 아이보리, taupe, 실버, peach, charcoal, 블랙까지 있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해보세요. 제가 또 한 끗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요즘 가방을 꾸미는 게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막 주렁주렁 달고 다녀야 되는데 여기 딱인 게 soft teeny bag charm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컬러를 딱 맞춰가지고 같이 이렇게 꾸며가지고 갖고 다니면 더 빨리 꺼내야 되는 뭐 카드 지갑이라던가 립스틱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막 보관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면서도 트렌디한 백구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가방이 짜란! 이렇게나 합리적인데 또 우리 스무디 분들을 위해서 할인 이벤트와 선착순 증정 이벤트까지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기간 안에 구입해 보셔라. 이거 완전 휘뚜루마뚜루 계속 들게 되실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이거 향기템 소개해드릴 거예요. 제가 또 이 향기에 완전 미쳤잖아요. 여러 가지 제품을 쓰는데 이거는 가방 속템으로 대박이에요. 우선 향기가요, 마치 이렇게 산책을 하는데 풀과 꽃이 막 어우러져 있는 그런 숲인데 밤이야. 근데 너무 춥지 않고 이렇게 살랑살랑 이렇게 바람이 부는 그 정도? 그래서 이렇게 걸을 때마다 풀향과 꽃향이 뭔가 섞이는 것 같은데 머스크로 딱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뭔가 갑자기 이불로 싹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면 마치 약간 좀 선하고 우아하고 좀 세련된 여성의 이미지가 떠오른다고 해야 될까? 제 느낌이에요, 그냥. 근데 그 정도로 향이 너무 좋아. 그래서 약간 화이트 머스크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걸 너무 좋아할 거라 꼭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짠! 슈즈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짜란! 요즘 저의 룩에 실버 메리제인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트렌드에 맞춰서 뾰족하고 엣지 있는 스타일을 좀 찾았거든요. 그걸 솔트앤초콜릿이 해냅니다. 우선 솔트앤초콜릿은 기본적으로 발이 편하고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디자인만 예쁘면 무조건 소개 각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연락해서 짜란! 요렇게 또 할인 혜택까지 가지고 왔죠. 잘했죠? 이건 심플하면서도 트렌드를 가미한 룩을 즐겨 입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려요. 자세히 소개하면 이게 어느 정도 발볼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발을 압박하지 않아요. 근데 뭉툭하지 않고 이렇게 엣지 있는 실루엣으로 만든 게 대박이에요. 이래야 트렌디해지거든요. 거기에 리본도 딱 예쁘고 적당하게, 스트랩은 이렇게 얇은 버클 장식으로 지나가는데 펀칭 라인이 포인트가 돼서 완전 멋스럽고 심지어 조절 가능해서 내 발에 딱 맞게 해준다. 무엇보다 이 뒤꿈치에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이게 너무 중요한 게 저 짝발이잖아요. 요거 때문에 헐떡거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대만족. 더군다나 이렇게 발의 형태를 잘 잡아주게 이렇게 보강재를 잘 덧대는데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처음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발이 편하고요. 그 인솔은 이렇게 앞부분부터 끝까지 퐁신한 쿠션창이 더해져 있고 outsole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정감 있는 착화감을 선사해줍니다. 대박이죠? 더군다나 굽이요, 데일리로 딱 신기 좋은 삼 센티미터. 그래서 적당히 키높이 되면서 낮은 굽만의 그 무드를 잘 유지시켜주고요. 컬러는 기본적인 컬러들도 다 괜찮아서 취향껏 고르면 되는데 저는 이 실버 컬러를 추천드리는 게 은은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착장에 힙한 무드를 한 방울 넣어주어서 트렌디한 룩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이런 심플 룩에도 딱 한 끗 포인트를 줘서 너무나 멋스러운 룩을 만든다는 게 제가 추천하고 싶었던 이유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가을까지 쭉 신으면서도 심플 룩에 한 끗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 거죠. 너무 괜찮죠?
이번에는 트리트먼트를 추천해드릴 건데 머릿결도 나한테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머리카락이 정말 얇고 반곱슬이신 분들, 관리 조금만 소홀히 하면 금방 엉켜서 머리가 그냥 막 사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을 찾았어요. 바로 모레모 트리트먼트 미라클 투엑스 베이커리 에디션인데요. 우선 이 제품의 오리지널 버전이 뷰티 화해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후기가 만 일만 개가 넘는 완전 인기 트리트먼트예요. 최근에 올리브영에서만 만날 수 있는 베이커리 에디션이 출시가 되어서 이걸로 제가 한 약 한두 달 정도 써봤는데 너무 좋았던 게 무겁지 않은데 수분은 꽉꽉 채워주면서 또 필요한 영양 공급이 굉장히 잘 돼서 모발이 탱글하면서도 건강하고 굉장히 착 잘 정돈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좋지 하고 찾아봤거든요. 이게 삼 단계로 케어되는 거예요. 칠 종 단백질로 손상을 복구하고 팔 종 보습 포뮬러로 수분을 깊게 공급하면서 사 종 오일로 큐티클을 보호해서 겉촉, 속촉을 만들어주는 거더라고요. 대박이죠? 그래서 머리 엉킴이 확 좋아지는데 저는 요기숱이 진짜 많아서 정말 잘 엉켜요. 요걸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엉킴이 없고요. 방방 뜨지도 않아서 굳이 에센스까지 안 해도 되겠는데 싶은 그런 사용감입니다. 무엇보다 가벼운 마무리감, 이게 완전 포인트인데 우리 같은 머리는 무겁게 마무리되는 아이템 쓰잖아요. 그러면 고데기 안 먹고 머리 좀 이상하게 돼요. 그래서 이 얇은 헤어라면 가벼운 마무리감이 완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더군다나 이 베이커리 에디션 이 향이 너무 좋아. 카라멜이 한 방울 들어간 바닐라 디저트에 머스크가 어우러지는 조금 포근한 향인데요. 과하지 않고 은은해서 기분 전환 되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거 펌프형으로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게 확실히 헤어 제품은 이렇게 펌프형으로 돼 있어야 편해서 계속 손이 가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찐으로 너무 잘 쓰고 대만족하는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사용 팁을 알려드리면 평소에는 그냥 막 바르고 씻어내도 충분히 케어되고요. 특별하게 케어하고 싶다 할 때는 좀 비닐캡까지 써주시면 더 좋아지거든요. 홈케어만으로도 충분히 미용실 퀄리티가 나와요. 더군다나 오직 올리브영에서 오늘 다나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이만 이천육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엉키고 상하고 뜨는 얇은 반곱슬 스무디 분들이라면 완전 만족하실 거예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너무 질문 많이 해주셨던 원피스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거 내가 휴양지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성격 급해가지고 가지고 왔잖아요. 짜란! 우선 인스타그램에서는 이미 공유를 해드렸어요. 어디 거냐고 디엠이 자꾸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소개해드리자 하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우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민트 컬러.
저는 이런 톤이 저한테 너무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컬러를 보면 그냥 무조건 사는 스타일인데 얘가 디자인이 또 미쳤습니다. 우선 레이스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여기는 디자인, 퀄리티 모든 게 좀 완벽한 그런 브랜드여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거든요. 그냥 믿고 사는 브랜드? 제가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절대 어깨를 드러내는 거를 하지 않았는데 요즘 조금 운동한다고 조금 봐줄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과감하게 휴양지 룩으로 요걸 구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라도 좀 입고 나가보자 하고 입어보게 됐는데 잘 어울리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게 이 아래쪽이 굉장히 엣지 있게 싹 퍼지면서 마치 한복을 연상시키는 실루엣을 연출해주는데 아 이거는 그냥 쇼피볼 제품이 아니고 확실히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제품이구나가 딱 보이는 포인트가 있어서 대만족했잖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앞면이 이렇게 쭈리로 되어 있어서 어떤 체형에도 좀 잘 맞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압박감이 있어요. 그래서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쭈리 때문에 약간 까스러워요. 그래서 좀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못 입을 것 같은데 저는 괜찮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게 이 끈이 약간 이렇게 halter neck식으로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어조비들은 요런 디자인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곧 여행을 갈 때 요거를 꼭 입어보려고요. 너무 예쁘죠? 짠! 이번에는 제가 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해드릴 건데 우리 여행 갈 때나 조금 멀리 나갈 때 불안해서 섀도우 팔레트 하나 챙기고 싶은데 너무 크면 제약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컴팩트하면서도 내가 잘 쓰는 컬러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하나 찾고 싶었거든요. 근데 발견했잖아요. 바로 투에이엠 베러미 아이 팔레트 디어미. 제가 여름 쿨 톤인데 전 좀 미지근한 톤을 했을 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채도가 빠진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조금만 채도가 과해도 저한테는 좀 안 어울려서 매의 눈으로 봤단 말이죠. 근데 얘가 채도가 딱 적당해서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내주면서도 음영 넣을 거 다 넣어주고 약간의 색감도 탁 넣어줘서 눈이 약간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그 포인트를 잘 살렸다. 그리고 이 여섯 개 이 조그만한 거에 펄까지 쉬머한 거 반짝이는 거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요즘에 그냥 요거 하나만 다 끝나서 다른 섀도우 팔레트 지금 다 지금 서랍장에 다 들어갔어요. 그 정도로 만족. 그래서 우리 여름 뮤트이신 분들은 요걸로 가셔라 라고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품 제공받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윈 라이너 퍼지 컬러인데 요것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애교살 할 때 너무 딱이더라고요. 이게 컬러가 약간 딥한 이것도 로즈빛이 도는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조그마한 브러쉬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스머징하기가 되게 좋은데 우리 왜 섀도우로 조그마한 브러쉬로 막 애교살 그리려고 하면은 막 가루 떨어지고 해서 막 지저분해질 때 있잖아요. 얘는 그럴 걱정이 없고 또 이거 발림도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저는 이거 사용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애교살을 싹 했는데 딱 예쁘게 돼가지고 지금 이 조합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 거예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짠! 이번에는 레이어드하기 좋은 top을 보여드릴 건데 짠! 바로 아우브아워 제품이에요. 여기가 원피스류들이 예뻐가지고 몇 개 구입하다가 만족스러워서 또 다른 제품들도 구매해보고 있는데 최근에 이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하게 됐거든요. 얘는 또 휴양지에서 단독으로 입어서 연출하기도 예쁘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반팔 티셔츠나 아니면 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연출해서 입으면 한 끗 포인트로 또 룩이 스타일리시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또 우리 직장인 스무디 분들이 구매하면 굉장히 만족할 만한, 더군다나 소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쇼핑몰에서 사는 그런 퀄리티가 아니에요. 짱짱하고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하나로 이렇게 세련돼질 수 있냐고. 이번에는 너무나 예쁜 립 틴트를 추천해드리려고요. 요거 진짜 미쳤어요. 제가 이렇게 립 추천 영상 올렸잖아요. 근데 이거 그 전에 받았었는데 컬러가 너무 진해 보여서 사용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소개가 다 끝난 이후에 한번 발라놔 보자 하고서는 발랐는데 미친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 이걸 너무 잘 쓰고 있는 거 있죠. 오늘은 공삼 번을 썼는데 공일 번, 공육 번도 너무 예뻐요. 바른 거 보여드리면 저 하트 퍼센트로 입술 컬러를 약간 죽이면서 립 라인을 좀 교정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를 한번 바르잖아요. 그러면 중간 톤 다 필요 없어. 그냥 얘를 한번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사르르 입술에 스며들면서 수채화처럼 번지면서 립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요. 그리고 이게 약간 오일막을 씌운 느낌이어서 입술이 정말 부드럽게 느껴져서 발랐을 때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여리여리하면서 너무나 예쁘게 표현되는 이 립 컬러 때문에 요즘에 요거에 지금 환장하고 계속 가방에 넣고 다니고 추천하고 난리 나는. 그래서 저처럼 글로시한 스타일의 립을 좋아한다? 요거 꼭 사보세요. 이 세 가지는 완전 추천. 짠! 이번에는 나이키의 워킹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요거가 완전 대박이에요. 남편이랑 새해에 우리 이제 아침마다 걷자 라는 얘기를 하면서 구입하게 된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딱 한 번 걸었어요. 근데 걷는 걸 떠나서 너무 잘 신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발이 진짜 편해요. 그래서 자꾸 손이 가는 거 일 번. 두 번째는 하늘색과 이 은은한 이 그레이 톤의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쁜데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 올렸던 이 원피스 룩에도 잘 어울리고 해서 제주도 여행 내내 요걸 신고 다녔거든요. 근데 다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리고 워킹화로 나와서 걸을 때 딱이야. 이거 완전 뽕 뽑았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제가 매주 교회 모임이 있어서 다 같이 이렇게 모이거든요. 근데 처음 모이는 자리였는데 저 포함해서 총 세 분이 다 유운동을 <laughs> 신고 온 거예요. 그중에 임산부도 있었단 말이죠. 이거 완전 찐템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편하기 위해서라도 사셔도 되고 예뻐서라도 좀 사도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또 다른 컬러가 나왔는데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다 하면은 구매해도 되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완전 대만족. 너무 많이 신어서 지금 더러워가지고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이번에는 파운데이션 파우더를 소개드릴 건데 메이크업포에버 이 제품을 너무 잘 쓰잖아요. 예전에 다른 유튜버분들이 막 추천하는 걸 봤었거든요. 근데 왜 면세점 가면 괜히 갑자기 그게 막 떠오른다? 그래서 막 사게 되잖아요. 그래서 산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별 기대는 안 했어요. 근데 사용해보니 커버력이 너무 좋아서 그냥 가볍게 팩트 두드리고 그 위에 이렇게 딱 얹혀서 메이크업하면 오히려 피부 표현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가방 속에 계속 넣고 다니는. 또 근데 대박인 게 뭐냐면 커버력도 커버력이고 모든 게 다 마음에 드는데 이 퍼프가 양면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한쪽은 일반 스펀지여서 요걸 이렇게 쓱쓱해서 막 문지를 해요. 근데 저는 그것보다 여기 반대쪽이 뽀송뽀송한 퍼프란 말이에요. 여기에 묻혀서 이렇게 쓸어주면은 모공 속까지 이렇게 잘 메꿔줘서 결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아주 만족하고 있는 파운데이션 파우더로 추천해드립니다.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구입한 게 짜란! 어썸니즈 모자 좋아하시나요? 저는 거기 모자를 쓰면은 얼굴이 좀 작아 보인다고 해야 될까? 제가 에어리언 수준으로 완전 뒷장거여서 저한테 맞는 모자를 찾기가 어려운데 찾았어도 제 얼굴형에 딱 맞는 거 찾기 어렵거든요. 왜냐면 이게 좀 광대 있는 타입이잖아요. 여기 거는 딱 쓰면은 얼굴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사게 되는 이제 마법 같은 곳인데 이번 시즌에 이렇게 심플한데 장미로 막 둘러싸여져 있는 이 아이템이 나왔는데 약간 조금 남편 말로는 약간 과해 보이긴 한데 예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완전 좀 화이트로 전반적으로 컬러도 좀 빼고 심플하게 입을 때 얘로 딱 포인트를 줘서 여행룩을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패션에 좀 관심 있는 스무디들이라면 어썸니즈 이 모자도 함께 구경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쁘죠? 이번에는 마스카라. 요거는 너무 유명하던데요. 네, 저처럼 마스카라 안 쓰셨던 분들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랑 같은 이유로 안 쓰셨을 텐데 저는 어떤 마스카라 써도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 보내주셔도 막 계속 사용해봤는데 어, 너무 번져. 근데 얘는 번지지도 않고 무엇보다 제가 이제 약간 자랑 같지만 원래 속눈썹이 길고요. 원래 숱이 좀 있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 마스카라를 이렇게 하면은 뭔가 좀 답답해 보이고 왜 하는 거지? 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혼식 때도 전 속눈썹 붙이지도 않았고 마스카라도 안 했어요. 근데 요거는 결 정리를 되게 예쁘게 해주어서 이 속눈썹 가닥가닥을 되게 예쁘게 잘 정돈해주면서 저는 바짝 올리진 않지만 이게 되게 예쁘게 딱 올라가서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 그레이 브라운 컬러가 유독 좋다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결 정리를 잘해준다라고 입소문이 나 있는 아이템이더라고요. 저 소속사 팀에서 추천을 해주셔서 처음 써봤다가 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카드 지갑을 최근에 바꿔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요. 제가 이 미니뮤트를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제가 신상을 나오면 그냥 거의 다 사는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또 매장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매장 언니들이 찐으로 미니뮤트에서 일하면서 미니뮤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인가 봐요. 같이 거기서 막 수다를 떨고 놀다가 오게 되는데 하필 제가 이걸 봤는데 너무 예뻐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예뻐요? 라고 하니까 마지막 제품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마지막 제품 왜 이렇게 환장하냐고. 살짝 뭐 묻어있고 막 이랬는데 이거 제가 살게요 하고 산 거예요. 사실 그 전까지는 굳이 뭐 카드 지갑을 뭐 바꿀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딱 얇은 카드 지갑은 없었거든요. 굉장히 간편하면서 이 컬러가 예쁘니까 특히 여름 가방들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살짝 보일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살만한 이유를 딱 <laughs> 말씀드렸죠. 제가 선택한 거 말고도요, 이 컬러들이 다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구경해보시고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반짝거리는 이 유광 스타일의 가죽을 추천해드려요. 이 미니뮤트가 요걸 잘하는데 이 여리여리한 컬러에 유광이 입혀져서 미쳤는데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이게 실물갑입니다. 완전 추천. 짠! 이번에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상의를 소개하고 싶은데 이거 큐피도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거랑 레이어드용 베스트를 함께 이렇게 구입을 해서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공유해드렸거든요. 제가 또 인스타그램에 완전 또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팔로우를 해보시면 유용한 아이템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어쨌든 이게 이렇게 레이어드용으로도 너무 괜찮은데 지금처럼 자켓 안에 이렇게 입기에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우선 컬러감이 여쿨인 저한테 딱 예뻐 보이는 컬러감이었고 이 야들야들한 소재면서 이게 목이 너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딱 끝나잖아요. 그래서 딱 적당한 상의구나 싶어가지고 요즘에 굉장히 다양하게 계속 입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너무 많이 입어서 해졌어 하면은 저는 운동복 레이어드용으로 또 활용하려고요. 완전 또 만족하고 있는 패션 아이템이고, 여기서 잠깐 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자켓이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마조네 자켓이고요. 제가 기본템 추천할 때 항상 마조네 기본 자켓 구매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거기 라인감이 예뻐서 이렇게 베이지 컬러도 예전에 샀던 거예요. 근데 여기 베이지 컬러의 특징은 이렇게 밝은 컬러여서 봄에 입기가 좋거든요. 이게 라인감부터 이 색감까지 마음에 들어서 여전히 계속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다. 자켓 구매할 때는 마조네 가셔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목걸이, 요게 진짜 너무 예뻐요. 스탠드오일에서 이번에 이런 여름에 하기 좋은 비즈 목걸이가 나왔는데 저한테 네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하나 다, 다 유용하고 마음에 들었지만 그 중에서도 요거는 약간 옐로우빛 돌면서 너무 과하지 않은 조합이어가지고 지금 요런 자켓 룩에 살짝 했을 때 너무 예뻐요. 여름까지 너무 잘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랑 액세서리 좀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저장해보셔라.
이번에는 딱 입자마자 트렌디한 룩으로 변신시켜줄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건데 바로 짜란! 제가 이미 인스타그램에서 공유해드렸던 아이템인데 이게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요즘에 팬츠 위에 스커트, 원피스, 랩스커트 다양하게 활용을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렵지 않게 니트나 티셔츠 입어주고 그냥 데님에 요거 하나 쓱 입어주면 트렌디한 룩이 완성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쇼핑몰에서 구매해서 그리 비싸지도 않고 또 이게 그냥 단독으로 스커트로도 입을 수 있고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과하지 않기 때문에 두루두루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하고 싶었던 아이템들은 끝이 났는데 완전 요거는 찐찐찐으로 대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이어서 오늘 소개하면서 너무 신났던 것 같아요. 그쵸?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요. 해피 샘디데이는 우리 찐무디들을 위한 이벤트니 꼭 참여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해피 샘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두 번째, 오늘 소개하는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한 가지 골라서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짜란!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